안녕 친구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알쏭달쏭 캐치 티니핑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 볼 거예요. 어떤 티니핑들이 나올지, 어떤 신나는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귀여운 효과음과 함께 화면 전환. 짜잔! 첫 번째로 만날 티니핑은 바로 하츄핑이에요. 하츄핑은 사랑스러운 마음을 전하는 티니핑이랍니다. 반짝이는 눈과 예쁜 분홍색 리본이 정말 사랑스럽죠? 하츄핑은 친구들에게 긍정적인 마음을 심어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화면 전환 하츄핑이 등장하여 친구들에게 사랑의 하트를 날리는 모습. 어느 날 로미는 너무나 갖고 싶은 장난감을 발견했어요. 하지만 돈이 부족해서 속상해하고 있었죠. 그때 하츄핑이 나타나 로미에게 용기를 줬어요. 괜찮아, 로미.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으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하츄핑의 응원 덕분에 로미는 용기를 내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결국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답니다. 화면 전환 로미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기뻐하는 모습. 다음으로 만날 티니핑은 차밍핑이에요. 차밍핑은 멋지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티니핑이랍니다. 세련된 스타일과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정말 멋있죠? 화면 전환 차밍핑이 등장하여 멋진 포즈를 취하는 모습. 어느 날 친구들은 학교 발표회에서 어떤 공연을 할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때 차밍핑이 나타나 멋진 댄스 공연을 제안했죠. 차밍핑의 도움으로 친구들은 멋진 댄스 공연을 준비했고 발표회에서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답니다. 화면 전환 친구들이 댄스 연습을 하고 멋진 공연을 펼치는 모습. 어때요, 친구들? 하츄핑과 차밍핑처럼 긍정적인 마음과 자신감을 가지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겠죠? 우리 모두 하츄핑처럼 사랑스러운 마음을 나누고 차밍핑처럼 멋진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요. 마지막 장면 하츄핑과 차밍핑이 함께 손을 잡고 웃는 모습. 알쏭달쏭 캐치. 티니핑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끝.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